처음에는 영상을 시청합니다. 두 번째로는 영상을 보고 자기가 발표할 대본을 만듭니다. 세 번째로는 동료들과 모여서 자기가 공부해온 내용을 서로 설명합니다.
같은 거리에 놓고 비교하면 됩니다.
네 번째는 제가 새로운 과제를 제시해주면 그 내용을 바탕으로 이 과제를 해결합니다. 이번 단원에서는 우주 산업에 대해서 조사하고 그것을 발표하는 과제였습니다.
어, 화성의 테라포밍과 관련해서 할 수 있는 감동적인 말에 대해 궁금해서 질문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서로 동료 평가를 합니다. 그리고 성찰을 합니다.
망원경을 초점이 살짝 안 맞았어가지고 못 봤던 친구들도 몇 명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점은 조금 개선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저렇게 만들어서 이제 학교. 아, 삼 학년 담임이세요?
담임은 아니고 삼 학년 교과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과학적 내용을 포함해서 과학에 흥미를 갖도록 만드는 게 부스의 목적입니다. 시작.
아, 뭐하지?
학생들은 열심히 토론하고 선생님은 어슬렁어슬렁.
예, 어슬렁어슬렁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어허.
어, 주업이 어슬렁어슬렁이신 것 같아요. 네.
그나마 저 때 좀 운동을 하시네요. 걷기 운동을 하시는 상황이에요.
밤에도 동네에서 저렇게 돌아다니는 거예요.
아.
네, 여러분 주제 뭡니까? 한국에 우주인 몇 명 있어? 화성 탐사선 몇 개 보냈어요? 우리가 뭔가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뭐가 나와야 돼?
어머, 진짜 답을 안 하시고 질문을 오히려.
골든 디스크는 어떤 정보가 담겨 있을까요?
그 외계 생명체한테
전달할 지구인에 대한 정보. 근데 왜 골든 디스크일까? 외계인들한테 좋은 거 주고 싶어서?
우주에 가도 멀쩡.
그렇지. 우주에 가도 멀쩡한 금속이 뭐 많이 있겠지만 금속 중에서 가장 떨어지는 맞습니다.
아, 결국 학생들이 답을 하네요.
그래서 금으로 만든 거야. 학생들이 선생님을 봤을 때 아, 저 사람은 나를 도와주는 사람이다라고 느낄 수 있는 그런 역할이었으면 좋겠어요. 학습 목표에 도달하는 것을 도와주는 사람.
보통 공부라 하면 선생님이 쫙 정리해 주시고 외우고 쓰고 이게 공부 아닌가요?
네. 네. 그래서 선생님들이 그런 이렇게 그 역할도 물론 당연히 중요한 거지만 선생님이 그런 역할만 수행하게 되면 학생들이 느끼기에는 선생님은 지식을 주입하고 그걸 평가하는 사람이 되거든요. 그러면은 건강한 학습 공동체가 만들어지지 않는다고 생각을 해요. 물론 이제 정통적인 수업 방식을 이제 지식을 교사가 먼저 배워와서 학생들한테 전달해주는 형태였다면, 제가 하는 수업의 형태는 어떤 거대한 지식 베이스가 있고 교사든 학생이든 거기에 상호작용할 수 있, 있고 그러면 이제는 어떻게 새로운 형태의 수업이 만들어져야 하는가에 대한 고민을 이제 수업으로 풀어내 본 거죠.
음, 저도 학교에서 선생님처럼 이제 기말고사 문제를 이제 제가 출제를 하지 않고 아이들한테 출제를 시키거든요. 왜냐하면 우리가 지금까지 정답을 찾는 교육을 끊임없이 배웠잖아요. 근데 정답 찾는 거는 이제 인공지능이 거의 다 따라잡았거든요. 인간의 존재 이유는 기계가, 인공지능이 쩔쩔매는 그런 질문을 만드는 건데, 우리가 한 번도 문제를 내보거나 질문을 던져본 적이 크게 많지 않잖아요. 그래서 저는 기말고사 문제 아이들은 직접 출제를 시켜서 한 학기 동안 배웠던 내용들을 총체적으로 총정리를 하면서 낯선 질문을 던지는 거죠. 그래서 그 문제를 잘 내는 인재를 저는 전문 용어로 어, 문제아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제가 문제아를 잘 키워서 교수님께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럼 제가 또 네, 문제를 일으키는 제가 인재들을 잘 길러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이렇게 연결이 되네요.
각조의 일 번 역할 손. 여러분 삼 분 삼십 초 줄까 사 분 줄까? 사 분. 자, 시작.
그래프에, 그래프에 일단 가로선은 파장을 의미하고 세로선은 세기를 의미하는데요. 일단 파란색, 네.
별, 별이죠. 그러면 색깔로 하지 말고 온도로 해보자. 고온, 중온, 저온.
어떤 색이 더 강하, 강해 보이냐고 하면 빨강색이라고 하는데 우리는 지금 보라색이 더 강하다는 걸 알고 그려보겠습니다.
네, 이때가 학생들이 영상 보고 공부한 내용을 서로 설명하는 장면이거든요.
아,
굉장히 지식에 가까운 내용들을 자기가 배워온 내용을 설명해 주는 겁니다. 다른 친구들한테.
아니, 발표 분위기도 화기애애합니다. 어디 나가서 하는 게 아니라 그 자리에서 그냥.
맞습니다. 이게 이제 교육학 모델로 직소 모형이라고 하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거는 서로 배워온 내용들을 서로에게 가르쳐주는 장면이고요.
앉아서 배우는 것보다는 다른 사람을 가르친다라는 생각이 생기면 더 몰입해서 아마 정확하게 배우려고 그럴 것 같아요. 네.
더 밝아지는 별로 일단 십파제 거리보다 더 먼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겉보기 등급과 절대 등급을 이해하고 비교하는 것은 별의 실제 밝기와 그 별이 얼마나 떨어져 있는지에 대해 알 수 있었습니다.
정말 차분하고 이제 자세히 설명을 해줘서 이해하기 쉬웠고.
내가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아는 것 넘어서 이거를 내가 표현할 수 있다는 거는 이제 좀 깊이 있는 학습이 일어난 거거든요. 그래서 아예 내가 생각하는 과정 자체를 말하는 것, 그거를 또 메타인지라고 하고, 그렇게 메타인지를 통해서 내가 들으면서 배우는 게 일이라면 말하면서 배우는 건 십이다. 그래서 정말 전문가가 되어가는 과정이라고 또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시작.
아폴로 십일 호가 달에 최초로 착륙한 유인 우주선이라고 했는데요. 아폴로 십일 호의 선원들은 착륙 후 성조기를 꽂았습니다.
금성의 뜨거운 열기를 버티기 위해서는 비교적 덜 더운 대기에서 탐사를 해야 탐사선들이 살아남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 수업이고요. 학생들끼리 우주산업 조사에서 발표하기 수업이거든요.
오늘 후기, 앞으로 뭘 바꾸고 싶은지 삼십 초 줍니다.
넘기면서 영상이 자꾸 잘못 눌리고 하면서 제대로 피피티를 못 넘겨서 이 점을 좀 어떻게 개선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살짝 목소리가 좀 더 커야겠구나, 발음이 좀 더 정확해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
네.
요섭쌤하고 하는 경우는 저희가 직접 쌤은 그냥 주제만 달 탐사선 뭐가 있냐 라는 주제만 알려주시고 저희가 직접 이제 알아보는 형식이다 보니까 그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시험도 없잖아요. <laughs> 수행 백이다 보니까 <laughs> 너무 좋아요.
교과서를 사용하지 않고 이런 크롬북을 사용한다는 게 가장 다른 점 같아요. 시간이 진짜 왜 이렇게 빨리 가는지 모를 정도로 재밌게 가는 것 같아요.
수업을 하면서 검색을 하고 이제 선생님이 알려주시는 그 방법들을 통해서 이제 전문가가 될 수 있다 생각합니다.
게스트는 피드백 준비. 게스트는 바깥쪽에서 이렇게 돌아갑니다. 이렇게 반시계로. 네 명이서 한 모둠이에요. 네 명이서. 그러면 두 명은 처음에 운영하고 두 명은 관객으로 다른 모둠 설명을 들으러 다녀요. 발표를 들으면서 작성을 합니다. 마치 내가 미슐랭 평가단이 된 것처럼. 어, 주제는 뭐고 발표 태도는 어떻고 어, 이렇게 하면 더 좋은 발표를 할 수 있겠는데, 저는 이걸 청취자 평가 혹은 이제 피드백이라고 부릅니다. 코스 돌아서 자기 자리로 오면은 자기가 받은 그 평가가 딱 보여요. 오늘 받은 동료 평가 실시간으로 바로 분석합니다. 피드백 결과 페이지 와주세요. 눌러볼까? 이제 한 번 수업 끝나고 두 번 수업 끝나면은 정말 스무 명한테 피드백을 받으면 전체 반 안에 모여있는 피드백이 오천 글자 정도 되거든요.
텍스트 수가 엄청난데 수업 시간에 분석이 가능해요?
네. 네, 챗지피티가 하기도 하고 이거를 원문을 주는 게 아니라 지피티한테 한번 가공을 해달라 그래요. 중복된 내용도 있을 수 있고 아니면 부정적인 내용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오늘 받은 로우 데이터. 이게 좋은 부분 이렇게.
에이아이에 들어가면 요약이 되는군요.
자, 피드백 페이지도 확인해 보세요. 어떤 피드백 받았나? 내가 어떤 부분을 개선해냈구나, 어떤 부분은 개선하지 못했구나, 혹은 어, 새로운 문제가 생겼네, 이런 것들을 발견할 수 있게 되고 거기서 또 자기가 했던 활동들에 대한 성찰이 깊어질 수 있다는 거죠.
친구들이 해준 것 중에 한 부분이 기억에 남는데 모둠원을 위해 힘써주는 게 보였다라는 그 부분이 너무 좋았습니다.
친구들이 계속 칭찬을 해주다 보면은 어느새 거기에 맞춰가지고 잘하고 싶어지게 되더라고요. 발표 자연스럽게 잘하게 되고 좀 덜 떨게 되고 다른 친구들하고 의사소통도 잘 되고 이런 식으로 좋은 영향이 많은 것 같아요.
수업 겸 수행평가다 보니까 확실히 애들이 이제 작년에 비해서 과학 점수가 많이 올랐어요.
배우는 과정이 되게 독특해서 좀 한 번쯤은 누구나 배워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